보는 순간 일본을 넘어서 한국의 여심까지 스틸한 쇼핑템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본의 첫 번째 여심도둑 쇼핑템은요, 마카롱으로 유명한 라디삐에서 만든 건데요.
오.
어.
여리여리한 꽃잎을 그대로 재현해놓은 이 아이는 라디삐의 Face Color Rose 꽃잎 블러셔인데요.
어.
아?
자, 화장품인 거죠.
정말? 저게?
일본, 홍콩, 대만에서만 라디삐 코스메틱 브랜드 레 메르베이유즈 라디삐를 따로 런칭했다는데요. 즉, 이 꽃잎 블러셔는 한국 매장에서는 구할 수 없는 레어템인 겁니다.
돈을 줘도 못 구하네요.
네, 한국에는 제과점밖에 안 들어있으니까.
오.
그래서 일본을 여행하는 beauty early adopter라면 반드시 캐리어에 담아오는 이템이라고 하고요. 일본에서 케이스 가격과 세금 포함 만 팔백 엔, 약 십일만 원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꽃잎이 한 장씩 분리되기 때문에 친구끼리 이거를 소분하기도 한다니까 참고를 해주시고요. 이거는 사실은 그 여자친구들한테 사실은 굉장히 사랑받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네네. 꽃잎 블러셔.
예.
음, 눈 보니까 또 소영 씨를 떠올리고 있네요.
아, 요새.
소영 씨 볼 빨간 거.
아, 이미 사, 사드렸죠.
어,
이거를?
예,
역시.
꽃잎 블러셔?
아, 쓰고 계십니다. 아, 정말로?
어, 역시.
예. 자, 그리고 일본 여심 도둑 쇼핑템 두 번째, 바로 에코백입니다. 자, 에코백 하면 흔히 캔버스 천에 네모난 모양의 가방만 떠오르시죠?
그렇죠.
자, 그런데 이 에코백은 좀 다릅니다.
응?
저게 뭐죠?
화려한 색감과 스타일리시한 실루엣으로 기존 에코백의 이미지를 와장창 부수는 이 가방, 바로 크라플러피사의 플리코 타테 플리츠 에코백으로요. 모두 옥수수에서 추출한 물질로 만들어서요, 음식물 쓰레기로도 처리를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우와. 오, 그거 좋네요.
재밌죠? 주름 스타일 때문에 가방의 사이즈가 커졌다가 작아져서 일명 요술백으로도 불리는데요. 참고로 금방이라도 쭉 찢어질 것 같은 외형과는 다르게 십오 킬로그램의 무게도 거뜬히 견디는 실용성 있는 가방입니다. 자, 한국 주부님들이 구매 대행으로 많이들 찾으시는 아이템이라고 합니다.
진짜?
심지어는 일본 남성들까지 저렇게 들고 다닐 정도로 남녀 불문 애정하는 마성의 가방이라고 합니다.